안녕하세요. 생명과학의 민지홍입니다. 오늘은 항원 항체 반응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항원 항체 반응은 실제로 우리 면역에서 그 항체가 항원과 어떻게 결합을 하느냐, 또 어떤 작용을 하느냐, 사실은 좀 두리뭉실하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확실하게 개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원이라 하는 것은 결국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나쁜 놈이죠. 몸 안에 들어와서 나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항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거나 항체를 만들도록 하는 이 물질, 내 몸이 아닌 물질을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병원체나 병원체로부터 분비된 독소 등이 항원이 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살아있는 생명체도 항원이 될 수 있고, 또 하나 그 외에 살아있는 생명체가 내뿜는 어떤 몸에 해로운 물질도 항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물질이기 때문에 보통 단백질 정도가 거의 대부분이 됩니다. 자, 항원은 주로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껍질 등의 단백질이지만 했습니다. 맞죠? 그래서 그 외에 다당류, 인공적으로 합성된 물질이라든가 자신의 몸속에서 생긴 변이세포 등도 항원이 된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자기 몸속에 생긴, 내 몸속에 생긴 변이세포, 암세포 같은 것도 말씀드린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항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체내에서 자기와 비자기, 그래서 여기서 말한 항원은 비자기로 인식되는 것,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그럼 이제 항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항체는 체내에 들어온 아까 항원이라고 했죠. 나쁜 놈, 나쁜 놈을 대항해서, 대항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인데, 이거는 특정 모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항체라고 하는데, 주로 이제 Y, Y 글로불린이라고 하는데, Y자, 아, 죄송합니다. 감마 글로불린이라고 하는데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어디서 만드냐? 보통 간에서 만든다고 하네요. 자, 항체라는데 항체 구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천구백팔십팔 년 근처, 그 팔십육 년인가 팔십팔 년 근처에 이거 갖고 노벨상을 받았죠. 이거 하나 갖고요. 예. 자, 항체 구조인데 Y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변하는 가변 부위, 여기가 불변 부위 이렇게 마-, 나, 나타내거든요. 이거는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까 어디서? 감마 글로불린이 바로 이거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 그 세-, 형질세포라고 그러죠. 형질세포에서 요거를 만드는데 한 삼, 사 일 걸립니다. 그래서 그동안 시름시름 앓고 낫는 데까지 낫기 시작하는 게 보통 삼, 사 일 걸리죠. 바로 요거 만드는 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체는 여러 개의 폴리펩타이드로 구성된다는데 결국 단백질 덩어리라는 뜻입니다. 여러 개의 폴리펩타이드 단백질이라는 뜻이죠. 두 개의 긴 사슬과 두 개의 짧은 사슬, 긴 사슬, 짧은 사, 긴 사슬, 짧은 사슬 이렇게 돼가지고 Y자 모양을 구조를 이루고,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거의 만들어졌기 때문에 매우 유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불변 부위다. 그 다음에 위쪽이 항원과 겨-, 결합하는 부분인데 바로 요, 요것 때문에 특정 항원만 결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변 부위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그럼 항원 항체 반응은 어떻게 되냐 보면은 항체는 항원과 결합해서 항체를, 항원을 제거하는 기능, 하거나 기능을 약화시킨다는데 또는 무독, 무독화시킨다는데 이를 항원 항체 반응이란다. 이건 여러분들이 아시니까 이렇게 그냥 대충 넘어가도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십시오. 각 항체는 오직 그 항체 하나, 하나만 작용함, 하나에만 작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감기가 걸렸을 때 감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무슨 뭐 일, 홍콩 A형 가, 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다면 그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 생겼다면 그 바이러스만, 홍콩 B형 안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한 항, 항체는 오직 한 항원만 과만 반응을 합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 항원 항체 반응의 특이성 꼭 알아두세요. 한 개의 항체는, 한 종류의 항체는 한 종류의 항원만 반응을 한다. 꼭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항체가 항원과 결합하면 항원이 침강, 가라앉히거나 또는 용해, 녹여버리는 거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서 백혈과 식균작용 등이 등에 의해서 나머지 것들을 처리하는 거죠. 마치 무슨 말이냐? 우리가 가정에서 쓰레기를 갖다 담, 봉투에 담가서 바깥에 내놓으면은 쓰레기차들이 와서 가져가죠. 바로 쓰레기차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뭐냐? 백혈구, 백혈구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항원의 종류가 있는데 항체가 이제 항원이 이런 세 종류가 있는데 거기에 맞는 항체는 이거는 여기 이렇게 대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별표라는 항원이 들어갔고 항체가 이것이 이 별표에 맞는 항체가 항체가 생기 생성됐으면 이거는 결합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는 작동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항체 작용 방식이 있는데 이거는 그 생명, 생명과학 원에서는 그렇게 크게 여겨지지 않는 부분이긴 하지만 하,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집어넣습니다. 자, 우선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쪽과 또 이쪽. 이쪽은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바이러스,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항체가 이 주변 또 세균이 들어왔을 때 항체가 얘를 갖다 둘러싸가지고 아예 작용 자체를 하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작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얘는 죽었다? 죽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이것들이 서로 연결시켜, 중간중간에 연결시켜서 응집을 시킨다는 겁니다. 응집을 시키게 되면 어떻습니까? 한 군데 몰아넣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작용이 무력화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떠냐? 좀 작은 것이죠. 작은 것들은 이렇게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하나의 커다란 덩어리를 만들어서 아예 가라앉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침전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돼버린 것들은 요 인식 때문에, 항, 항체 인식 때문에 이 백혈구가 아, 이거는 나쁜 놈이다. 다시 말해서 몸을 해롭게 하는 놈이구나. 바로 꿀꺽해서 수거해 가서 녹여서 없애버린다는, 없애버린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근데 이 두 번째 건 뭐냐면 직접 파괴하는 겁니다. 항체가. 뭐 항체가 보체 단백질을 운반해가지고 항원의 막 표면에 달라붙으면 그 보체 단백질은 단백, 이 세포막을 뚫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멍이 생기면 이 안에서 바로 세포질이 나오죠. 어떤 거든 간에 세포질이 나오게 되면 살 수가 없죠. 당연히 그래서 이것도 세포 파괴를 시켜버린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 항원항체 반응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까 했을 때 두 가지 생각하실 수 있죠. 하나 뭐냐? 아까 앞쪽에서 했던 거, 특정 항체는 특정 항원 하나만, 한 종류에만 작용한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항체 작용 방식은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그 응집을 시켜서 시킨 그 백혈구에 의해서 이것이 없어지는 방법과 또 하나는 직접 파괴하는 방법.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거지 둘 다 다 동시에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됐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는 더 좋은 강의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